안녕하세요.
아입니다.
아유, 뭐 촬영 중에 뭘 먹습니까?
먹으라며.
맛있게 드세요. 네. 자, 오늘은 억섭호의 최고의 지니어스, 최고의 천재가 누구인지 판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공부 잘했어요? 유준호 씨?
예.
잘해 보여요, 사실. 조섭 씨는 어땠어요?
저 양아치였어요.
뭔 양아치에서 꼬맹이였다고 소문났었는데. 네.
저 날라리였어요.
뭘 랄랄해서 키 조그만 해갖고 맞고 다녔다면서요. 조섭 씨 자신 있어요?
뭐 하는데요 오늘?
오늘 억섭호의 최고의 천재를 찾으려고 합니다. 그래갖고 이걸 만약에 여기서 이긴 사람은 1년간 우리 무도처럼 노홍철이 꽃미남 붙었던 것처럼 천재란 수식어가 1년간 붙을 거예요.
형 해요.
뭐요?
너 천재. 천재 안재억.
천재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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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천재혁 이름 딱 맞네.
좋은데?
아니, 왜 이렇게 욕심이 없어요?
왜요?
욕심 가져가요.
아, 내가 천재지. 대가리 야. 아유.
엉덩이 돼요.
영상이 너무 오랜만인데 이거?
엉덩이 돼요.
영상이 오랜만이라 이거.
몽둥이 있어요.
몽둥이 있어요?
수위 조절이 안 되는구만.
몽둥이 팬분께서 보내준 거예요.
몽둥이 팬분께서 보내줬대요. I have a pen.
아, 펜.
I have a pen.
I have a pen. I have a pen.
자, 한 대 대십시오.
몽둥이요.
아.
아파요?
어.
오! 야, 이거 진짜 아픈데? 아, 야, 오, 이거 진짜 아픈데? 아, 뒤질래. <laughs> 뒤질래. 자, 일단 그리고 진 사람은 벌칙이 있습니다. 오랜만에 꺼내들었습니다. 아시죠?
이게 뭐예요?
젓가락입니다. 저희가 할 게임이 뭐냐면 인디언 포커라는 걸 할 겁니다.
아, 이거야?
자, 간단해요. 게임은 간단해요. 그냥 아무거나 하나 뽑습니다. 뽑아보세요.
K는 킹.
아, 이거 너가 보면 안 돼요. 뽑은 걸 보면 안 돼요.
J는 뭐야?
오케이.
자, 하나 뽑고 보지 마요. 저 본인 보지 말고 이마 위에 올리세요. 자, 아니, 보지, 아니, 앞으로 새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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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봤어.
오케이, 다시 하나 뽑고 보지 말고 앞에 카메라 보이게. 아, 그러니까 이마에 대세요. 아, 이마 들고 하나 뽑으세요. 저도 이렇게 하나를 뽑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뽑고 서로 모르잖아요.
사랑해.
나
자, 이러면서 이제 젓가락을
족가세요.
거는 겁니다.
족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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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족가시라고.
제인가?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사랑해. 사랑해.
나 사랑해.
아, 조커구나. 야, 조커는 빼자. 조커는 빼자. 오케이, 뭔 말인지 알았죠? 자, 오케이, 이해했죠?
덜 지니어스 게임 종목은 인디언 포커입니다. 인디언 포커는 포커 게임의 일종으로 더 큰 숫자 카드를 가진 플레이어가 베팅된 젓가락을 모두 가져가는 운빨.
아, 죄송. 고도의 심리전 게임입니다. 인디언 포커는 1부터 10까지의 숫자 카드가 두 세트씩 들어있는 총 20장의 카드로 진행됩니다. 딜러가 20장의 카드를 섞은 뒤 한 장씩 드리면 두 분은 카드를 확인하지 않고 상대에게 앞면이 보이도록 자신의 이마에 붙입니다. 그쵸? 다시 말해 자신의 카드는 상대 플레이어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마에 카드를 붙이고 나면 기본 베팅으로 젓가락을 한 개씩 내고 네, 선 플레이어부터 베팅을 시작합니다. 두 분은 상대의 이마에 공개된 카드를 단서로 원하는 베팅을 할 수 있습니다. 젓가락의 개수 역시 제한이 없습니다. 베팅에는 세 가지 선택이 있습니다. 첫째, 상대가 베팅한 젓가락과 같은 개수의 젓가락을 베팅. 이때는 베팅이 그 즉시 종료되며 두 사람의 카드를 공개합니다. 우리 섭이 축하해. 둘째, 앞서 베팅된 젓가락보다 더 많은 젓가락을 베팅. 이런 경우에는 카드를 공개하지 않은 채 베팅을 계속 이어갑니다. 셋째, 베팅을 하지 않고 게임을 포기. 그때는 무조건 상대방의 승리로 게임이 종료됩니다. 하지만 게임을 포기한 사람의 카드가 가장 높은 숫자인 10카드였다면 페널티로 젓가락 10개를 상대방에게 줘야 합니다. 앉아, 갖고 와. 만약 두 플레이어가 같은 숫자의 카드를 가지고 있다면 베팅된 젓가락을 걸고 다음 판으로 넘어갑니다. 한 명의 플레이어가 젓가락을 모두 다 잃으면 게임이 종료됩니다. 모든 게임에서 우승한 플레이어는 억섭호 중 천재가 되고 게임에서 최종적으로 패배한 플레이어는 바보 새끼가 됩니다. 진정한 바보는 누구인가? 억섭호, 덜 지니어스. 건투를 합니다. 아니, 건투를 빕니다.
자, 아무튼 저희가 그러면 8, 9, 10, 10개 이거를 칩이라고 칩시다. 10개의 젓가락을 한 명당 가질 거고 이걸 다 소비를 하면 지는 겁니다. 저희가 3명이니까 한 명은 부전승을 가위바위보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나잖아. 봐봐, 나라고 나. 어? 둘이 빨리 배팅 붙으세요.
자, 그러면 꼴등은 무조건 1년 동안 바보라는 수식어가 붙을 거예요. 1등은 천재가 붙을 거고. 아, 형, 짜지 마요. 짜지 마요.
어자 냄새 맡고 있던 건데.
그래?
내가 쥐 같은 짓만 하는 거 그런.
자, 카드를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긍정적으로. 랄라 랄라 랄라.
자, 고르세요.
다 섞었어?
예.
아!
아니, 카드 빼놨잖아 일부러.
왜요?
원래 카드 20장 가지고만 한 거라니까.
그래, 20장 가지고 하는 거라니까.
아, 그런 거였어?
아!
다시.
아, 뭘 다시 바꿔주세요.
다 섞었어?
다 섞었다니까요.
합쳐서 다시 섞었어?
예. 아, 답답해 진짜.
아,
짜줄게.
모를 수도 있지.
자, 뽑아. 먼저 뽑으시죠. 찬물도 위아래가 있어. 기본 배팅 하시죠.
뽑아.
자, 배팅 하나 받았고요.
아, 형 표정 딱 보면 알아요. 전 심리전에 강하거든요. 저 거는 안 봐도 제가 봤을 때 높은 숫자예요.
계속 배팅하겠습니까?
아니요, 죽어요.
죽습니까?
전 죽겠습니다. 가져가시죠. 이거 볼 수 있는 거야? 카드? 우리?
네.
서로? 볼 수 있어.
끝났으면 볼 수 있는 거예요.
아,
자, 한번 쓰여진 카드는 버려주셔야 되고요. 자, 다시 뽑도록 하겠습니다. 배팅해주세요.
제가 하겠습니다.
이게 무슨 운명의 장난이란 말인가. 하나 더 하겠습니다.
아, 하나 받고 이거 두 개 배팅했죠. 쫄리면 돼지시든가.
쫄리면 돼지시던지.
<laughs>
예, 약간 그거네요. 타짜.
그죠? 토달리면 뒤지시든가.
아, 왜 칠까? 왜 치길래 저렇게 저러지?
어?
저 두 개 더 하겠습니다.
오, 두 개 더.
두 개 더.
오, 두 개 더. 그럼 제가 딱 두 개 받으면 까는 거죠. 아니, 얼마 없네. 죽겠습니다.
공개해주세요.
하나, 둘, 셋.
야!
아, 그대로 까부는 거죠, 뭐.
야! 뭐야 이거는 왜 계속 걸었어? 왜 계속 걸었어?
인생 뭐 있습니까? 그냥 왕고예요, 무조건.
자, 바로 해주세요.
오케이. 마이더스의 전. 저는 두 개 걸겠습니다.
전 3개 걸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두 개 걸고 하나 더 건 거죠?
네.
그럼 세 개 콜. 그러니까 형 딱 두 개만 내면 돼요.
뭐길래 저러지?
하나, 둘, 셋. 아, 진짜 뭐야!
뭐야 얘?
아, 뭐야!
아, 뭐하냐?
자, 안재욱 씨는 파산이 됐기 때문에 바보 새끼로 끝났고요.
아, 왜 건 거야?
<laughs> 바보네, 바보. 저는 이제 여기서 지든 이기든 바보는 아니에요.
아니야, 너 나랑 붙어야 돼.
쫀승이라면.
한 명은 부전승을 가위바위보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부전승 아니야.
바보라서 룰도 모르는 거야 뭐야? 부전승 무슨 반인지 몰라?
옆으로 와. 아, 나 왜 빠가 됐지? 이거는 찬물, 아, 찬물도 위아래가 있다. 오케이, 한 번씩. 자, 한번 보여주세요. 한번. 아, 기가 막힌 싸움이네요. 자, 일단 배팅 하나씩 거시죠.
하나 걸겠습니다.
하나 걸고.
하나 받고 세 개 더.
자신감 넘치는데요? 와.
야,
하나 받고 세 개 더.
아, 물량전인데?
죽습니다.
죽습니까? 야.
아, <laughs> 한번 걸어놨는데 안
아, 기모찌 데스까?
오, 나 10이었어?
걸리네.
10.
그렇지. 아, 근데 나 너무 억울하다. 한 번 더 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
한 번만 더 하자.
안 돼.
아, 기가 막히다 이번 거 진짜. 기본 배팅.
거셔.
죽습니다.
죽어.
에?
죽습니다.
죽어요?
예.
걸만 했는데. 아, 심리전 할만했네.
나는 내가 지는 게임 아니야. 뭐야 바보야.
니 편 들어준 거 아니야.
뭐야 바보야.
천재는 멀리 있지 않네. 한번 보여주셔야죠.
하나 겁니다.
오, 심리전.
하나 받고 똑같이 세 개.
왜 저러지 진짜? 3개 받고 2개 더.
오, 오, 깝니다. 잠깐만, 이길 것 같아요?
글쎄요? 그걸 어떻게 알아?
자신 있어요?
어.
자신 있어요?
좀 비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아, 지진 않는다.
네.
<laughs> 하나, 둘, 셋.
예! 뭐야 이게. 씨. 4개 남았네? 4개로 이겨드리겠습니다. 나 뭐 바보래?
더맨 더머 더맨 더머.
천재를 향해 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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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름.
죽는다고요.
죽는다고? 죽는다고?
죽어요.
왜? 아, 바보야! 야, 그냥 묻어놓으면 되잖아. 아, 답답해. 자, 오케이.
난 지금 3개 남은 상태라서 신중해야 돼.
아, 아깝다.
함부로 걸면 안 돼.
자, 뽑으시죠.
묻을 돈이 없거든. 죽어요.
<laughs>
죽는다고요?
네, 죽어요.
까보세요. 오, 오, 쓰게.
두 개 남았어. 내 이 두 개를 어떻게 이기지? 저 이거밖에 없어요.
오, 올인?
어? 그래요?
올인이요.
어, 기가 막힌데.
저 없어요.
올인하겠습니다.
예, 올인하십시오.
까보세요. 하나, 둘, 셋.
아, 뭐야! 진짜 1이 나와.
야,
야, 이거는 진짜 운인데 이거?
야,
어?
아니, 너랑 나랑 붙자.
천재가 진행을 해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네. 자, 유천재 씨가 바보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사람이 바보가 될 것인지.
이겁니다. 야, 잠깐만요.
오픈됐고요.
내가 이번 판 무조건 이긴다. 봐.
야, 이겨, 이기라고.
자, 아니, 자, 왜 그러냐면 나 이거 분명 8이야. 왠지 알아? 준호 형이 이긴 이유를 알겠어.
네?
여기 비춰! 여기로 비춰, 여기로!
아, 비친데 나 이거 가지고 이긴 적 한 번도 없어.
진심?
어.
그걸 볼 생각을 하냐 또.
아니, 볼 생각이 아니라, 야, 아니, 그러니까 나 볼 생각이 아니라 이걸 하고 너를 딱 쳐다보는데 이게 바로 보이는 거 같고.
아니, 일부러 안 봤어 나.
뭐야?
그리고 그거 팔 아니에요.
8 아니야?
그 9야.
어, 9네?
어떻게 봐도 모르냐. 바보 아니야? 진짜 바보네.
뭐야?
아, 아무튼 저기 내려주세요.
나를 이상하게 몰아가질 않나.
커튼을 내려주세요. 커튼 내려주시고. 아, 오케이, 형 천재로 인정할게요.
다시 하자.
나 이겁니다.
<laughs> 왜 웃냐? 기분 더럽네.
내가 무조건 이깁니다. 자, 보세요. 하나 받고, 아, 일단 하나 걸게요.
저 하나 갖고 3개 걸겠습니다.
네. 오,
오!
예, 아니야, 4개 걸래.
심리전.
4개 걸게.
오, 심리전.
오, 총 6개를 걸었어요.
오.
4개 혹은 다이 혹은 4개 이상 거실 수 있어요.
자, 뭐, 네 개 걸면 되죠 뭐.
4개 걸면은 게임 끝이에요.
네, 자, 이거 걸면 끝이죠.
4개 거시겠습니까?
까는 거죠?
오, 네.
<laughs> 야, 네가 바보야, 임마.
끝났습니다. 자, 오픈!
하나, 둘, 셋. 바보 새끼. 야! 야! 뭐야?
아니, 뭐야, 무슨 확신이 있어서 그렇게 걸었어요? 네?
<laughs> 정말
야, 어떻게 이가 나와, 형? 뭐야?
자, 지금 젓가락의 개수는 4대 16입니다.
아, 뭐야? 아, 하세요.
자, 두 번째 판.
아, 좀, 이 대출 안 됩니까? 젓가락. 배팅 하시죠.
다 안 돼.
일단 기본 배팅.
죽어요.
죽어요? 감사합니다. 아, 이번에 느낌이 좋았거든.
야?
아, 나 이번 느낌이 좋았거든. 아, 하나밖에 못 먹네.
아, 아깝네요.
저 바로 할게요.
역전 갑니다. 역전의 명수.
저한테 겁니다. 아, 동공이 커지는데.
동공이 커진다.
동공이 커졌어.
타짜 너무 많이 봤다.
아, 진짜 동공이 커졌어. 자, 전 하나 걸겠습니다. 아, 너무 많이 걸지 마. 나 이게 없으니까 좀 재밌게 가자.
안재억 씨 하나를 걸었습니다.
네, 재밌게 가자.
하나 걸고 하나.
오케이, 그럼 내가 하나 까면 이거 까는 거야.
아, 하나 더. 그렇죠. 자, 오픈해주세요.
자, 까세요. 하나, 둘, 셋. 이번엔 내가 이겼다. 이번엔 이겼다.
네, 좋고요.
아! 아, 사실 네 동공이 변화가 없더라고.
아니, 심리전 엄청 잘하고 역전의 귀재?
그래.
뭐요? 뭐 어째?
어, 뭐지?
뭐 하는 거야? 자, 마지막 판이 될 수도 있겠다.
야, 졌어, 씨.
뽑아.
욕했다. 아, 대박.
아! 아, 여드름 났는데 거기 종기 나가고.
뽑아 주세요.
내 운을 빌려.
네. 오. 안 죽고 하나 내고 끝낼 거예요.
네? 뭐 어떻게 여기서?
오픈. Let's go.
난 안 봐도 되겠다. 이 사람이 던졌으니까.
아, 왜 안 죽고 다 그냥 건네고 다 그냥 준 거야?
우와.
아니, 나는 패가 뭐 형 왜 그렇게 줘요 나?
내가 이렇게 주고 싶어서 줬나?
아, 내가 뽑았구나.
자, 이렇게 해서 바보 새끼가 나왔는데요. 저희 집에 바보 새끼 한 마리가 탄생했습니다. 그 바보 새끼는 오늘부터
안재욱 씨가 바보 새끼입니다.
예! 저는 그냥 평민이에요.
저는 천재입니다.
네, 저는 평범한 사람이고요.
몇 달 전에 생각나는데? 왜 몇 달 전에 떠오르지? 스타카토라고 막 뭐라 했었잖아. 아! 아, 뭘 또 연습을 해. 뭘. 난 남자답게 소리를 안 지르겠다.
먼저 가세요.
너 뭐 하는 애야? 니 뭐야, 왜 이렇게 아파해?
바람의 나라 소리. 이렇게 내리치는 것보다 뭐야, 소리 되게 뭔가 아쉬운데요? 한 번만 더 맞죠?
아니야, 싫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에서 맞게 한번 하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이리 와. 스타카토? 아, 이렇게 때리라고?
나
이렇게? 안 아파? 아, 얘는 때리는 재미가 없어. 아픈 느낌이 없으니까. 아, 뭐야 이게.
야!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인디언 포커라는 게임을 해봤는데요.
재밌었다. 재밌었다.
자, 너무 재밌었어요. 이거 친구들끼리 하면 네.
이거 솔직히 운빨 게임이다 이거는.
그럼 천재 인정 안 하는 겁니까?
아, 이건 이제 안 할게.
어, 그래요?
응.
다음번에 그러면 진짜 지니어스 게임을 하자. 상식 퀴즈 이런 거.
아무튼 여러분들 좀 더 앞으로 우리 억섭호가 누가 천재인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그래도 약속은 약속이니까 천재, 바보, 평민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바보
사.
천재 준호였습니다. 바보.
천재.
천민.
아이, 진짜 졌어 또.